안녕하세요. 견학생스쿨 학부모 여러분, 견학생스쿨의 이현 훈련사입니다. 제가 요즘에 교육이나 아니면 상담 같은 걸 진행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질문 중에 한 가지씩 꼭 튀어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이들의 식사 예절입니다. 밥을 너무 급하게 먹어요. 아니면 밥을 잘 안 먹어요. 밥을 남겨요. 막 여러 가지들이 있죠. 근데 왜 이 식사 예절을 꼭 지켜야 되느냐, 그런 것들을 주제로 삼은 이유가 뭐냐면 강아지들은 동물입니다. 저희들과 언어가 통하지는 않아요. 교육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는 있지만 사람과 사람처럼 대화로서 뭔가 언어로서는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이 밥이라고 하는, 식량이라고 하는 자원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호자님들한테 꼭 그런 얘기들을 말씀드리죠. 제한 배식을 꼭 해주셔라. 자율 배식 해주지 마셔라. 그리고 집안에 있는 자동급식기 같은 것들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가 사람으로 따지자면 회사에 다닐 때 회사에 충성하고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급여를 받기 위함이죠. 그 급여를 막 밀린다던가 아니면은 너무 터무니없이 적게 준다던가 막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그런 회사에는 다닐 이유가 별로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그 회사에 집중하지도 않고 일에도 효율이 좀 떨어지기도 하겠죠. 아이들한테는 그 식량이라고 하는, 사료라고 하는 그것들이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공을 해주는 그런 것들은 아이들의 버릇도 나쁘게 할 뿐더러 보호자님들의 말을 전혀 듣지 않는 버릇없는 아이들로 성장을 하게 되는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제한 배식을 해주셔라. 쓸데없는 아이들이 그냥 이쁘고 귀여우니까 보상을 주는 이런 것들, 그런 간식들은, 의미 없는 간식들은 주지 마셔라, 이런 얘기들을 좀 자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따가 도우미 견우로 어, 저희 유치원에서 먹성이 굉장히 좋은 친구 중에 한 명인 하몽이라고 하는 닥스훈트 친구가 이제 도움을 좀 줄 건데, 밥을 엄청 급하게 먹어요. 먹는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밥을 엄청 급하게 먹는데, 이런 친구들은 집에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밥을 잘 먹지 않는 친구들 있죠. 밥을 잘 먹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유도를 해주는 게 좋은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요, 우리 견학생스쿨의 운동장입니다. 예전에는 운동장이 없었죠. 예전에는 운동장이 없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조금은 넓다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운동장이 생겼습니다. 일단 하몽이 친구를 불러와서 밥을 어떻게 배식을 해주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옳지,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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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하몽이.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하몽이라고 하는 친구는 견종은 닥스훈트라고 하는 견종이죠. 나이는 이제 한 살이 조금 넘었습니다. 먹성이 엄청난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벌써 막 밥 달라고 지금 막 난리도 아닙니다. 이거는 하몽이 보호자님께서 소중히 싸주신 도시락이죠. 도시락. 알았어, 줄 거야. 알았어. 자, 이렇게 밥을 주려고 하면 난리를 치는 아이들이 있어요. 막 이렇게 막 내놓으라고, 지금 당장 내놓으라고 막 이렇게 이렇게 안달을 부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은 밥을 이렇게 주고 따르려고 하면은 막 여기에 막 난입을 해서 막 난리를 치고 밥그릇을 다 뒤집어 엎고 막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밥을 준비하고 밥그릇을 준비합니다. 밥뚜껑 열었다. 지금 밥뚜껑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지금 밥 여기 담는다 담는다 담는다. 지금 담았다. 밥, 밥이, 밥이 여기 있습니다. 밥이 여기 있고, 하몽이는 이거를 내리면 바로 달려들어서 먹을 거예요. 바로. 자, 하몽 이리 와. 자, 그렇지. 자, 자, 이렇게 점프하거나 이렇게 난리칠 때는 밥그릇을 내리지 않고 이렇게 들고 대기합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앉거나 집중하면 살짝 내려요. 그런데 난입을 하면 안 돼요. 놓고, 노, 노, 노. 자, 다시 진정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밥그릇을 내립니다. Good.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내렸을 때도 아이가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게끔. 그리고 또 들었다가 이제 거리를 조금 더 좁힐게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기다려라고 하는 명령어를 또 줄 수도 있겠죠. 근데 아이들한테 먹을 걸 바로 앞에 놓고 기다려를 시킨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기다려의 의미는 별로 없어요. 보상물이 내 손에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보이는 곳에 있을 때의 기다려는 기다려가 아닙니다. 그냥 그거에 집중하고 있는 것 뿐이죠. 그래서 그냥 밥그릇을, 자, 다시 <laughs> 밥그릇을 요렇게 딱 들고 있을 때 하몽이가 집중하고 있다. 그때 천천히 내리는 겁니다. 천천히. 그리고 덤빌라고 그러면 다시 올리고 천천히 내려줍니다. Good dog. 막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열심히 먹을 때는 good, 아이 착해, 아이 착해 많이 만져주세요. 먹을 때도. 먹을 때도 많이 만져주셔야지 아이들이 사람의 손이 가까이, 벌써 다 먹었어? <laughs> 사람의 손이 가까이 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먹을 때도 많이 이뻐해 주시고, 불안해해요. 아이들이 사람 손이 가가지고 자기가 먹고 있는 걸 뺏을까 봐. 그래서 먹을 때는 많이 이뻐해 주시고 뭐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는 게 아이들의 정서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에서 일단 너무 급하게 먹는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좀 교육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몽이가 밥을 아주 급하게 먹는 친구들의 모습을 잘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밥을 잘 안 먹는 친구들, 집에서는 잘 먹지 않는데 유치원에서는 밥을 잘 먹는다? 이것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유치원이라고 하는 공간은 다른 친구들이 많이 있죠. 쉽게 말해서 형제가 많을수록 먹을 거에 대한 욕심들을 많이 내게 됩니다. 하지만 외동아들, 외동딸 이런 아이들은 먹을 거에 대해서 그닥 그렇게 욕심을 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항상 자기 말고는 뺏어 먹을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근데 유치원이라고 하는 곳은 자기가 안 먹으면 다른 친구들이 먹는단 말이에요. 그거를 자기네 눈으로 이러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먹을 거를 집에선 잘 안 먹던 아이들도 유치원에 잘 적응하기만 하면 여기서는 굉장히 잘 먹는 아이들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더 중요한 거는 집에서 잘 밥을 안 먹는 아이들인 거죠. 집에서 잘 밥을 안 먹는다고 하는 건 분명히 밥이 아닌 무언가 더 맛있는 간식이라든가 아니면 사람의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봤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나 보호자님들이 이제 집에서 고기를 구워서 드신다던가 그럴 때 애들이 와가지고 옆에서 조용하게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것도 안쓰러워서 안 줄 수가 없어요. 뭐 뻥튀기 같은 거 먹다 있으면 어 먹어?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자꾸 뭔가 대가 없는, 뭔가 의미 없는 보상물들, 그 다음에 간식 같은 것들을 많이 제공해 주시다 보니까 아이들의 생각에 밍밍한 사료보다는 훨씬 더 맛있는 것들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밥을 더 잘 안 먹게 되는 거예요. 밥을 잘 안 먹는 애들은 첫 번째로 사료 이외의 간식은 딱 끊어주세요. 집에서는. 일단 첫 번째, 밥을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 사료를 잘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사료를 잘 먹는 게 중요하냐면 사료에는 각종 영양소들이 다 총집합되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우리들이 인위적으로는 챙겨줄 수 없는 그런 영양소들도 사료 안에는 들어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아이들한테 따로 챙겨주기가 참 뭐예요. 그람수까지 맞춰가지고 준다라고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료를 잘 먹어야 건강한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생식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도 필수 영양소들을 전부 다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사료는 항상 같이 병행을 해서 먹이고 있어요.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 사료가 정말 영양식이라고 하는 거를 좀 알 수가 있죠. 그 대신 사료의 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식 만 원어치 사주고 사료 오천 원짜리 사줄 거라면 간식 안 사주고 사료를 만 오천 원짜리 사주세요. 그게 훨씬 더 좋은 식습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료를 줄 때 아이들의 먹는 양을 잘 보셔야 돼요. 얼만큼 먹여야 되는지. 뭐 사료 봉지 뒤에 보면은 몇 킬로는 몇 그램, 몇 킬로는 몇 그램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는데 그거에 딱 맞춰서 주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게 틀렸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모든 아이들이 그만큼씩을 먹으면 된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평균적인 수치를 나타낸 것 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의 활동량, 우리 아이의 연령, 우리 아이의 변상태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기가 응가를 쌌어요. 너무 질어. 맨날 좀 형태가 별로 없는 그냥 그런 진 응가를 쌌다. 그건 사료의 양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근데 애기가 응가를 쌌는데 응가가 너무 딱딱해요. 토끼똥처럼. 너무 딱딱해. 그거는 사료의 양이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쁜 응가를 볼 수 있게끔 딱 적정량을 보호자님들이 잘 선택해 주셔야 돼요. 보호자님들께서 잘 선택을 해주셔야 아이들을 건강하게 좀 식습관을 개선해 줄 수가 있고요. 양도 조절을 잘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밥을 줬는데 항상 남겨요. 우리 애는 어느 정도 먹다가 그냥 가버려요. 이런 얘기들을 가끔 하세요. 원래 강아지들은 밥을 주면 밥그릇을 싹싹 비워서 먹어야 됩니다. 아까 그 하몽이라고 하는 친구처럼 깨끗하게 먹어야 돼요. 근데 먹다가 그냥 조금 남겨놓고 그냥 가버린다. 이거는 그 남긴 만큼의 양을 잘 보세요. 그리고 다음번에 밥을 주실 때는 그 양만큼을 덜어내고 주세요. 밥을 한 번에 싹 먹을 수 있게끔. 밥그릇을 다 비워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밥그릇을 깨끗이 비웠다. 그때는 보상 간식 하나 정도는 주셔도 됩니다. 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보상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거야 라는 개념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반찬 투정 없이 밥을 잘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식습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런 식사 예절에 대해서 좀 교육하는 방법이라든가 참고하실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 유치원에서 생활하다 보면 여기서는 생활이 굉장히 잘 되고 아이들이 컨트롤도 잘 되고 저희들의 통제도 잘 따르고 이런 모범생의 모습으로 점점 점점 변해가지만 집에서는 항상 똑같은 모습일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보호자님들께서 뭔가 저희들한테 계속 저희들을 귀찮게 하셔야 됩니다. 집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집에서는 어떻게 가르치면 되나요? 이런 걸 자꾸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들도 그거에 대해서 또 솔루션을 드리고, 계속 뭐 유치원을 보내셨는데 유치원을 운영하는 사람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교육하는 사람들이 십 년 이상 된 베테랑 훈련사들입니다. 저희들을 잘 이용해 먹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들한테 궁금하신 부분이나 집에서 뭔가 잘 안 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꼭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적당한 솔루션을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 유치원 이전하고 나서 이렇게 보호자님들이 구경도 하실 겸, 그 다음에 아이들하고 좀 놀 겸, 운동장에서 아이들 풀어놓고 오프리시로 좀 놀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저희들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싶으니까요. 무료입니다. 예, 주말에 시간이 되시면은 미리 연락만 주세요. 미리 연락만 주시고 몇 시부터 몇 시 정도까지 좀 놀 수 있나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다 그러면은 그 시간은 최대한 한번 좀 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에는 조금 더 알차고 재밌고 유익한 그런 뭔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는 견학생스쿨의 이현 훈련사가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